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놀라운 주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미래에는 인간이 더 이상 진화하지 않는다. 언뜻 들으면 말이 안 되는 이야기 같죠. 인간은 늘 진화해왔고 앞으로도 변화하리라 믿고 있었는데 진화가 멈춘다니 무슨 말일까요? 하지만 실제로 이 말은 단순한 상상이 아닌 유전학자들과 진화생물학자들 사이에서 진지하게 논의되고 있는 주제입니다. 과연 인간은 정말 더 이상 진화하지 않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방식으로 조용히 진화하고 있는 걸까요? 이번 시간에는 이 복잡한 질문에 대해 하나씩 풀어보며 인간의 과거, 현재, 미래의 진화 이야기를 과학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진화의 기본 개념을 다시 짚고 가야 합니다. 진화란 단순히 시간이 흐르면서 생물이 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핵심에는 자연선택이라는 원리가 있습니다. 이는 찰스 다윈이 정립한 이론으로 환경에 더 잘 적응한 생물 개체가 생존하고 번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 형질이 후대에 전달되면서 종 전체의 특징이 점진적으로 변화한다는 개념입니다. 가령 사막에 사는 생물 중에서 물을 효율적으로 보존할 수 있는 개체는 더 잘 살아남고 번식합니다. 그 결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전체 종이 건조한 환경에 더 적응된 특성을 가지게 되죠. 이렇게 환경과 생존, 번식의 관계 속에서 형질이 선택되고 이것이 세대를 거쳐 누적되면 진화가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인간에게도 이러한 자연 선택이 여전히 작동하고 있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변화가 생깁니다. 인간은 이제 더 이상 자연환경에 의존해서 생존하지 않습니다. 즉, 인간은 환경에 적응하기보다는 환경을 자신의 필요에 맞게 변화시키는 유일한 종입니다. 더운 지역에서는 에어컨을 틀고 추운 지역에서는 보일러를 가동합니다. 식량이 부족하면 재배 기술을 발전시키고 수입이나 보존 기술로 식량 문제를 해결합니다. 심지어 질병이 창궐해도 백신과 항생제로 그것을 억제하고 치료할 수 있죠. 이러한 능력은 분명 인간 문명의 커다란 진보입니다. 그러나 진화적 관점에서는 매우 중요한 함의를 가집니다. 왜냐하면 생존에 불리한 형질을 가진 개체라도 이제는 생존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과거 같으면 자연스럽게 도태되었을 돌연변이 유전자나 유전적 약점이 이제는 다음 세대로 계속 전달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의학의 발전은 이 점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선천성 심장질환을 가진 아이도 수술을 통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시력이 극도로 나쁜 사람도 안경이나 시력교정 수술을 통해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가능합니다. 자연 상태라면 생존과 번식에 큰 제약이 있었을 이들이 이제는 아무런 차별 없이 사회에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처럼 선택 압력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자연 선택이 예전만큼 유전자 풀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유전학자들은 실제로 인간 유전자에서 자연 선택의 흔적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증거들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간의 유전체 분석을 통해 수만 년 전보다 오늘날의 인간은 유전자 다양성이 감소했고 일부 돌연변이 유전자가 제거되지 않고 유지되고 있다는 것을 밝혀낸 연구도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자면 인간은 더 이상 진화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고전적인 진화의 방식에서 멀어지고 있다는 것이 맞는 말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인간은 정말 멈춘 걸까요? 아닙니다. 멈춘 것이 아니라 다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겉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그 속도와 범위는 생각보다 훨씬 빠르고 광범위합니다. 첫 번째로 인간은 여전히 유전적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유당분해 능력을 들 수 있습니다. 원래 대부분의 성인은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을 소화할 수 없었지만 일부 지역에서 목축이 발달하면서 성인도 우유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생겨났고 지금은 그 형질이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또한 말라리아가 흔한 지역에서는 말라리아 저항성을 가진 유전자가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이는 자연 선택이 지금도 아주 미세하지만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는 문화 진화입니다. 이는 생물학적 유전이 아닌 지식과 습관, 도구, 기술, 가치관 등이 세대를 거쳐 전승되며 발전하는 현상입니다. 언어의 변화, 사회제도의 진화, 종교와 도덕의 진화, 교육 시스템의 발달, 과학기술의 확산 등이 모두 이에 해당합니다. 문화 진화는 생물학적 진화보다 훨씬 빠릅니다. 한 세대도 채 지나지 않아 생활 방식이 급변하고 새로운 사고방식이 보편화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과 20년 전만 해도 스마트폰은 없었지만 지금은 인류 대부분이 손안에 인터넷과 인공지능을 담고 살아갑니다. 이런 변화는 인간의 뇌 구조와 정보 처리 방식에도 영향을 주고 있으며 세대 간의 인지 방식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위적 진화입니다. 이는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유전자나 생물학적 특성을 선택하거나 조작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은 이제 실용화 단계에 들어섰으며 유전질환 예방이나 외모, 지능, 면역력까지도 설계 가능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8년 중국에서는 유전자 편집을 통해 에이즈 바이러스의 면역력을 가진 쌍둥이 아기가 태어났고 이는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비록 윤리적 문제와 법적 규제가 존재하지만 이 기술은 앞으로 더 정교해질 것이며 결국 인간이 자연에 의한 진화가 아닌 선택된 진화를 수행하게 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진화라는 개념 자체를 근본적으로 재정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기술 진화와 융합 진화라는 새로운 차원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뇌와 기계의 직접 연결 기술, 인공장기, 사이보그 기술, 인지보조 기기 등은 인간의 능력을 극적으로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생물학적 진화를 넘어 인간이 스스로를 기술로 재설계하는 시대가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인간은 유전자가 아닌 기술을 통해 더 똑똑하고 강해지고 있으며 이것이 새로운 진화의 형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인간의 다음 단계를 포스트휴먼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포스트휴먼은 인간이 생물학적 한계를 넘어서 기술과 융합된 존재로 거듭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더 오래 살고 더 빠르게 배우며 더 높은 인지능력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마도 우리가 알던 호모 사피엔스와는 전혀 다른 존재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지 과학이나 공상과학 이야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그 전환기의 한가운데를 지나고 있습니다. 유전자 분석을 통해 개인 맞춤형 치료를 받고 인공지능이 우리의 사고를 도와주며 심지어 일상적인 언어조차도 기계 번역이나 음성 인식과 같은 기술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변화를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가장 먼저 인간의 진화는 더 이상 수백만 년에 걸쳐 일어나는 느린 변화가 아니라 의식적이고 기술 중심적인 진화로 바뀌었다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인간 개개인의 삶에도 인류 전체의 미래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우리는 진화의 방향을 단순히 좋고 나쁜의 문제로 볼 수 없다는 점도 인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유전자 편집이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면 이는 분명 인류에게 유익한 일이겠지만 그것이 특정 유전자나 외모, 능력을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면 새로운 형태의 차별이나 윤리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진화는 단지 과학적 현상이 아니라 철학적, 윤리적, 사회적 논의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을 정리해보면 인간은 진화를 멈춘 것이 아닙니다. 단지 우리가 익숙했던 방식의 진화를 넘어 더 빠르고 더 복잡하고 더 의도적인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전자뿐 아니라 문화, 기술, 의식의 차원에서 인간은 끊임없이 진화 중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인간 진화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가지셨길 바랍니다. 우리는 단지 진화를 겪는 존재가 아니라 이제는 진화를 설계하고 방향을 선택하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진화할지는 바로 우리가 어떤 미래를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